세계 K-팝, K컬처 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우리 대한민국은 음, 실제로 뭐 물리적 자원은 많지 않은 나라죠. 어, 그러나 사람이 자원인 나라입니다. 어, 정말로 많은 투자를 했고 공부도 많이 했고 학습도 많이 했고 또 새로운 세상도 잘 적응해 나갈 겁니다. 음, 그리고 산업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물론 우리가 첨단 과학기술 산업이나 각종 산업들에 투자를 하겠지만 저는 대한민국의 문화 역량이 정말로 뛰어나다.
음.
문화 잠재력이 정말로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아마도 어, 세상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것은 한계가 있을 텐데 그 다음 단계는 그럼 뭐냐. 결국 사람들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게 중요한 과제, 미래 과제가 될 겁니다.
음.
결국 거기에 우리가 얼마나 빨리 선착하느냐가 중요할 텐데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자부심 가지고 국민들이 자부심 느끼고 국가적으로 자랑스러운 문화국가로, 문화강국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
음.
꼭 그렇게 만들 생각입니다.